안녕하세요. 여배우스킨의 라니입니다. 오늘 마리아갈랑 크림 음, 아홉 가지 있는데 그 중에서도 한 베스트 크림 네 가지를 소개해 드릴게요. 어, 일단 마리아갈랑 하면은 안티에이징의 정점, 음, 뭐 최고, 뭐 이런 수식어가 붙어도 과언이 아닐 만큼 굉장히 독자적인 그런 공법을 이용해서 어, 노화의 징후에 대한 빠른 즉각적인 처방을 내려줄 수 있는 크림이라고 생각을 해요. 그래서 저도 계속 지금까지도 꾸준히 사용하는 제품이기도 하고요. 첫 번째로 소개해드릴 크림이, 소개해드릴 크림이 어, 리쥬베네이팅 오 번 시그니처 크림이에요. 타입은 모든 피부 타입 다 가능하세요. 지성의 베이스를 가지신 분도 사용 가능하신데, 어, 조금 소량 사용해 주시면 더 좋아요. 약간 덜어서 피부에 먹여주듯이 이렇게 코팅막 형성, 형성을 해주듯이 이렇게 발라주시는 게 좋고, 어, 일주일에 한 번 정도는 마사지 크림으로 한 십오 분 정도 적용하시고 가볍게 토너로 정리해주시면 될 것 같아요. 그러면 클렌징 따로 안 하시고 굉장히 촉촉함이 오래 가실 수 있는, 어, 마사지가 될 것 같고요. 평상시에는 데이 나이트 크림으로 마무리해주시면 돼요. 그리고 두 번째로 소개해드릴, 어, 마리아갈랑 오비예요. 좀 전에 소개해드린 제품이 오 번인데 얘는 오비예요. 근데 백이십오 밀리리터 용량이 굉장히 작아 보이죠, 상대적으로. 근데 얘는 정말 소량 사용해도, 어, 굉장한 효과를 볼 수 있는데 오 번 크림에 업그레이드 된 제품이라고 생각하시면 돼요. 정말 악건조, 악탈수 피부, 그 다음에, 어, 주름, 미백, 노화 이런 제품 모든 징후를 정말 소량만으로도 정말 손쉽게 해결해 줄 수 있는 크림이에요. 어. 세 번째로 소개해드릴 십칠 비 크림이에요. 오 번 크림하고 십칠 비 크림만 용량이 이렇게 커요. 십칠 비 크림은 진정 재생 크림이에요. 민감하신 피부, 그 다음에 조금 붉음증이 있으신 분, 특히나 홍조인데 선천적으로 피부가 얇거나 그 다음에 선천적으로 홍조가 있으신 분들한테 정말 효과가 좋아요. 홍조가 있다 보면은 그런 좀 열 노화로 인해서 빨리 피부가 노화되기도 하는데, 어, 십칠 비는 그런 자극적인 그런 것들을 금방 가라앉혀주는, 어, 진정 재생크림이라고 보시면 돼요. 네 번째로 소개해드릴 구십육 비예요.
여러분 기억하세요? 제가 구십육 번 엄청 좋아했었잖아요. 수분크림. 안티에이징의 베이스인데 수분, 수분, 수분. 근데 저도 약간 이제 많이 건, 날씨도 건조해지고 그 다음에 집안에 뭐 그 다음에 히터에 뭐 이렇게 따뜻한 바람을 쐬다 보면 저도 예민 피부라서 접촉성 예민 피부거든요. 그래서 금방 볼이 이렇게 빨개지고 되게 막 술 먹은 사람 같이 이렇게 <laughs> 되거든요. 근데 구십육 비는 수분크림의 구십육 번 수분크림의 업그레이드형이에요. 음, 저도, 어, 이렇게 산뜻한 제형만을 좋아했었는데 그러다 보니까 또 피지가 더 많이 생기는 것 같더라고요. 그래서 피지를 더 많이 생기지 않게 하는 거는 피지를 공급해주는 것이거든요. 여러분들 그래서 수분인데 좀 더 피지나 밸런스를 맞춰주시기 위해서는 구십육 비를 선택하시면 될 것 같아요.